오늘의 재료는 벨벳 실과 8호 코바늘, 그리고 가위, 돗바늘, 단수링 필요하고요. 요거는 스냅카드 망인데 카드 지갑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카드 지갑 망이에요. 이거는 벨루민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이 부자재가 있으면 그냥 완전 기본 뜨개만 하더라도 카드 지갑을 아주 간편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실을 망을 감쌀 정도의 길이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을 끼워주세요. 이제 여기 오른쪽 위에서부터 이렇게 디귿자로 얘를 감아줄 거예요. 여기 맨 위에 넣어서 한번 묶어줄게요. 고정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리고 동일하게 아래에서 위로 계속 감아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한 구멍씩 계속 감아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빠짐없이 다 감아주시고, 여기 모서리에는 세 번을 감아줄 거예요. 둘, 셋. 모서리에는 세 번을 감아주시고 다시 한 구멍에 한 번씩 이때 실이 조금씩 풀릴 수가 있으니까 꼭꼭 잡아당겨가면서 감아주세요. 마찬가지로 이쪽 모서리에도 총 3번 감아줄게요.
그리고 이쪽 면도 한 코씩 한 구멍씩 감아줄게요. 쭉 잡아당겨 주시고 여기 마지막 한 구멍 남았는데 여기에서 묶어줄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나온 다음에 다 잡아당기기 전에 여기 고리 있죠? 이 고리를 이렇게 감아서 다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러면 사전 준비는 끝이 났어요. 이렇게 사전 준비 해주시고 여기 묶어줬던 짜투리 실들은 여기 연결하면서 같이 떠주면 따로 마무리할 필요 없이 편하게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일단 이렇게 놔두고 몸판을 떠볼게요. 실을 새끼손가락부터 지그재그로 잡아주시고 검지에 돌려서 엄지와 중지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위에서 아래로 눌려서 돌려서 매듭 지어줄게요. 그리고 매듭고리에 바늘 넣어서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리고 실 돌려서 바늘 빼주시면 사슬입니다. 이 사슬을 15개 해주세요. 그리고 15번째 사슬에 단수링 표시해 주시고 기둥코 사슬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는 바늘 꽂아서 실 가져오신 다음에 걸려있는 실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짧은뜨기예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15개를 해줄게요.
이렇게 짧은뜨기 15개를 해줬어요. 지금 사슬을 기준으로 한쪽에 짧은뜨기를 떠줬고 이렇게 반대쪽에도 짧은뜨기를 그대로 15개를 떠줄 거예요. 편물을 이렇게 돌려서 방금 15개째 짧은뜨기 뜬 부분에 한 번 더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줍니다. 이렇게 15개를 뜨고 나면 총 30개의 짧은뜨기를 뜨는 거예요. 마지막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부분까지 30개 떠주시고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할 때 제가 단수링 표시하는 걸 깜빡했는데 여기 첫 번째 코에 머리따키를 온전히 다 넣어서 빼뜨기 해줄게요. 그러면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너무 쉬워요. 기둥코 하나 올려주시고 빼뜨기 했던 부분에 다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그리고 단수링으로 첫 코라고 표시해주세요. 다음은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총 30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총 30개를 총 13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쭉 13단까지 떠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4-5단 정도 떴을 때에 망을 한번 넣어봐 주세요. 넣었는데 망보다 너무 크다거나 망보다 너무 작다거나 하시면은 손땀에 조절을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뜬 거는 다시 풀으시오 하시고 손땀 조절을 살짝 해주셔서 너무 컸다면 조금 더 작게, 너무 작다면 조금 더 크게 해서 이 망 크기에 딱 맞춰서 편물을 떠주시는 게 완성물이 가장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손땀 조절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13단까지 쭉 계속 떠볼게요. 이렇게 13단을 뜨고 빼뜨기까지 해줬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망을 넣어서 망을 넣어서 여기 윗부분을 같이 뜨면서 고정을 시켜줄 건데 그 전에 포인트 되는 단추를 먼저 달아줄게요. 이 망이 힘이 있어서 연결하고 나면 단추를 달기가 조금 힘이 들어서 단추를 먼저 달아줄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밑바닥을 보시면 여기 첫 시작하는 구멍이 있어요. 여기 제일 끝에 있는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구멍, 그리고 위쪽으로 이 구멍 그대로 연장선으로 위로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요 구멍에 이런 하트 귀여운 단추를 달아줄게요. 우선은 단추를 달 수 있을 정도의 여유분으로 실을 잘라주시고요. 이 단추의 구멍이 조금 작아요. 그래서 돗바늘 사이즈를 조금 작은 사이즈로 준비를 해주세요. 돗바늘이 여기 구멍에 통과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실을 돗바늘에 넣어줄 건데 실이 두꺼워서 바늘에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실을 보시면 두 가닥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이 실을 한 개씩 한 개씩 따로 구멍에 끼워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실을 넣으실 수 있어요. 하나 먼저 넣고 그리고 밑으로 치워준 다음에 다른 남은 구멍으로 하나 더 끼워주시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바늘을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얘를 두 줄을 같이 잡아주시고 이 구멍, 요 구멍 잊지 마시고 안에서 바깥으로 그 구멍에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두 개의 실을 한꺼번에 잡아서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집어서 이 실을 이렇게 벌려서 한쪽 실은 이쪽 방향으로, 한쪽 실은 이쪽 방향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마무리할 때 여기 떴던 처음에 남았던 짜투리 실도 같이 마무리 해줄게요. 벨벳 실은 부드러운 만큼 조금 미끄러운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조금 단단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다 하고 뒤집어 줄게요. 그러면 너무 귀여운 하트 단추를 하트 단추를 부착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넣어줄 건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금 짧은 것 같아 보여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길이로 조금 잡아 당겨 주시면 길이로 약간 잡아 당겨 주시고 얘를 넣어 주시면 이렇게 딱 맞는 길이가 됩니다. 이제 얘를 뜨면서 이 망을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저는 빼뜨기 한 부분에 첫 코를 떠주면 이렇게 항상 조금씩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끝나는 부분이 여기 있어요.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저랑 동일하다면 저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조금 더 옆으로 갔다 하시면 여기서 시작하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그대로 올라와서 여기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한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기둥코 하나 떠줄게요. 그리고 저는 뒷판에 오른쪽 제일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줄 건데 얘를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시작을 해줄게요. 첫 코에 바늘 넣으면서 삐뜨기 한 부분에 바늘 넣으면서 뒤에 있는 망의 마지막 코, 요 뒷망의 마지막 코에 바늘을 같이 넣어줬어요. 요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그대로 떠주세요. 저는 뒷망의 끝부분부터 시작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코는, 이 다음 코는 앞쪽 망의 오른쪽 제일 끝 코 망에 넣어서 이 짜투리 실은 그냥 같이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떠줄게요. 그리고 여기 앞쪽 망도 그렇고 뒤쪽 망도 그렇고 양쪽 모서리에는 양쪽 모서리 한 구멍에 짧은뜨기를 두 개, 두 개씩 떠주면 돼요. 왜냐면 망 구멍은 총 13개고 저희는 15개의 짧은뜨기를 떠줬기 때문에 한 구멍에 두 개를 양쪽 끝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편물에서는 그 다음 코 넣어주시고 망에서는 방금 떴던 마지막 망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떠줄게요. 그 다음부터는 편물도 하나, 망도 하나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편물 구멍 하나, 망의 구멍 하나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따로 연결할 필요 없이 망이 고정이 돼요. 짜투리 실도 같이 떠주시면 마무리도 따로 할 필요 없이 편하게 마무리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계속 떠주시고 짜투리 실은 어느 정도 같이 떠줬다 싶으면 이제 더 이상은 같이 안 떠주셔도 돼요. 얘는 나중에 자르면 되고요.
이제 여기 끝에도 한 구멍이 남았어요. 이 한 구멍에 짧은뜨기 2개, 여기 편물에 2개 남았죠? 이거 2개를 여기 한 구멍에 같이 떠줄게요. 편물 구멍 먼저 찾아주시고 망 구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쪽 마무리됐고 뒤쪽으로 넘어갈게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요거 짜투리실 같이 떠주시면 되고요. 여기 마지막 끝부분 구멍에는 짧은뜨기 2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편물에서는 그대로 한 코, 마지막 구멍 넣어서 짧은뜨기 떠주시고 편물에서는 그 다음 코, 망에서는 넣었던 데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편물에 한 코, 구멍도 하나, 편물 한 코, 구멍 하나, 이렇게 짧은뜨기 마지막 한 코 남겨두고 계속 떠줄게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뒤에서 한 코 먼저 뜨고 시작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한 코를 제외하고 나머지 한 번 더 떠주시고 지금 한 코 남았어요. 한 코 남았는데 여기 마지막 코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 한 코를, 편물의 한 코를 처음에 떴던 구멍에 넣어서 마저 떠주시고, 그리고 실은 여유분 살짝 남겨두고 잘라줄게요. 쭉 빼주시고 얘는 깔끔하게 바느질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시려면 지금 처음에 있는 머리닦기, 처음에 여기 보이는 머리닦기, 이거를 그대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서 실 나왔던 부분으로 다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머리닦기가 만들어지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얘는 바느질로 숨겨줄게요. 짜투리 실은 전부 다 잘라주시고 안에도 같이 떠줬기 때문에 따로 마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살짝 잡아당겨서 정리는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초간단 스냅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초간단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됐습니다. 가장 기본인 짧은뜨기 연습하는데 좋은 지갑이에요. 짧은뜨기만 뜨고 단추만 하나 달아줬는데도 너무 귀여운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됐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똑딱단추 되어 있고 이렇게 망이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편물을 조금 흐물흐물하게 약간 땀이 균일하지 못해도 모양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부자재예요. 짧은뜨기만으로 해서 짧은뜨기 연습에도 좋고요. 이렇게 망을 열어서 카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카드 지갑으로 활용 가능하시고 현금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만약에 코바늘을 이제 갓 배우는 뜨린이시다 하시면은 짧은뜨기 연습하시는데 이 지갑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